도반님들 반갑습니다. 무명실성 즉 불성, 환화공신 즉 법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은 지난 일을 돌이켜 보면은 내가 잘 알지 못했던 거, 알지 모르고 알았다, 뭘 모른다는 것을 몰랐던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 잘못된 전제죠. 그 잘못된 전제를 무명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나의 무명을 탓하기 시작하면은 끝이 없습니다. 그죠? 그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끊임없이 자학에 빠져든다 이러죠. 그럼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무명이 과연 무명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무명이 맞닿아 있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깨달음이다. 부처님의 성질이다. 부처님의 본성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금강경에서도 그렇게 말하죠. 중생이라는 것은, 그죠? 중생이라는 것은 그 이름이 중생이 없다. 중생이라는 건 없다. 그 이름이 중생일 뿐이다. 그죠? 중생으로 역할을 할 때 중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리석다 또는 힘들다 이런 상황을 결정하여서 거기에 그것을 규정을 하고 빠져드는 일, 그것이야말로 참으로 중생스러운 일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모든 것이 무명실성 즉 불성, 불성과 맞닿아 있다. 맞닿아 있다는 것은 뭐예요? 바로 바뀐다는 거예요. 그죠? 바로 바뀐다. 뭐지요? 바다의 잔잔한 물이 거센 파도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잔잔하게 되어서 온 세상을 맑게 비추고 반짝반짝 빛날 수도 있다. 그것은 같은 바닷물이다. 그 말이죠. 그렇다면은 중요한 거는 뭐겠어요? 그죠? 중요한 것은 지금 이것을 결과로 보느냐, 지나가는 과정으로 볼 것이냐, 이런 관점의 문제다 이거죠.
하나가 하나를 새롭게 맞이해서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면 바로 어제 생각했던 건 없어지는 거죠. 그게 무명이에요. 왜? 무명실성이 곧 불성과 맞닿아 있기 때문입니다. 불성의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죠? 천하를 통일해서 한나라를 세운 유방이 그랬죠. 한신에게 물었죠. 나는 100만 대군을 지휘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죠? 그랬더니만 한신이 말했습니다. 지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10만 대군은 지휘할 수 있는가? 그것도 못합니다. 폐하에게 딱 알맞은 군대의 숫자는 10,000명 정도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대는 얼마나 많이 지휘할 수 있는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런 말을 했지요. 어떤 한 가지 목표를 <laughs> 위해서, 전쟁이라는 목표를 위해서 나는 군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군대가 뭐예요? 그죠? 전쟁에서 필요한 군사인데 그 군사는 수준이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다양하지요. 그죠? 정말로 착한 사람에서부터 도둑까지 다 있습니다. 그것을 적재적소에 써가지고 때로는 속이기도 하고 때로는 정면 대결도 하고 그렇게 해서 바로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데는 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은 임금인 폐하는 많으면 많을수록 많은데 치인다 이거죠. 그죠? 무명을 제대로 못 쓴다 그러죠. 그랬더니만은 화가 났죠. 그런데 나는 천하를 얻었고 그대는 천하를 얻지 못했다. 어찌 된 거냐? 폐하는 나 같은 장수를 잘 쓰는 사람입니다. 서로가 업을 가지고 쓰는 분야가 다른 거지요. 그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쓰는 사람, 한 부분에서 강한 사람, 그렇게 해서 서로 용도가 다릅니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무명, 그죠? 어리석음이죠. 어리석음을 어떻게 쓸 것이냐.
하나의 목표에 잘 배치하면은 그런 어리석음이 오히려 깨달음이 된다. 바꾸어 말하면 뭐예요? 넘어진 자리가 넘어진 것을 딛고 일어날 자리가 된다. 그 말이죠. 땅을 인하여서 넘어진 자가 하늘을 짚고 일어날 수는 없다. 그런 고사와도 상통합니다. 그렇다면은 요런 지금 당면하고 있는 요거만이 전체인가? 그래가지고 여기에 성공한 방식을 계속 쓰면 어떻게 될까요? 성공의 저주에 빠지게 되지요. 그죠? 바뀐 환경에서 옛날 환경의 방식을 썼다가 그대로 망하는 경우죠. 바뀐 환경에는 새로운 이런 장수를 써야 되겠죠. 바로 유방이 천하를 통일한 일입니다. 그죠? 새로움을 새로움으로 쓴다. 한신은 나는 그러한 거에는 잘 못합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고백했던 고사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무명이다, 어리석음이다 탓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넘어진 이 자리가 바로 복의 자리다. 내가 힘든 일을 겪었구나. 어려운 공부를 하고 있구나. 이 공부를 제대로 마치면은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던 것을 바로 누릴 수가 있다. 무명실성. 바꿔 말하면 뭐예요? 무명은 없는 거지요. 그죠? 변화하는 과정을 결과로 붙잡아 놓고 내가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세상 모두를 다 알고 태어났나요? 그렇지 않죠. 또 우리가 안 게 내일에도 영원한 진리가 되나요? 그렇지 않지요. 바로 그와 같습니다. 무명실성 즉 불성. 무명의 참다운 성품이 바로 변화하는 성품이 그 전체에서 내가 드러냈던 한 측면이 바로 불성의 드러냄의 한 측면이었다. 다른 측면을 드러내면 깨달음이 된다. 이 말입니다. 새로워지자. 이 말이죠. 환화공신 즉 법신. 그죠? 흑개비와 같은 이 몸.
우리 몸이 어찌 보면 헛개비죠. 그죠? 남의 말에 잘 이끌리고 온갖 건강 비법이 다 나오는데 그 건강 비법대로 했다가 몸을 망치는 사람도 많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그래서 집착해서 무엇이다 하는 순간에 무엇이 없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몸입니다. 그죠? 참 건강해서 좋다. 근육질이 좋다. 그래서 평안하게 머무르면은 몇 달 뒤에 근육은 다 퇴화하고 말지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이 바로 법신이다. 그럼 법신은 뭐예요? 무엇으로도 될 수 있는 몸이다. 결국은 바로 아, 어제의 꿈이여 했던 것이 무엇으로도 될 수 있는 한 드러난 측면이었다. 아, 진정한 나는 내가 입고 있는 옷이 아니구나. 그것을 확실히 깨닫고 이 몸을 새롭게 드러내는 것. 바로 환화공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이 즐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이 몸과 마음의 아픔이 내일의 즐거움이 될 수 있고, 오늘의 이 아픔을 통하여서 바로 아, 아픔이라는 게 없는 거네. 조건 하나를 바꾸면 됩니다. 그죠? 내 몸의 조화를 새로 맞추는 그런 방법, 침이죠. 물리요법이죠. 이런 방법도 있고, 또는 약을 통해 가지고 조건 하나를 바꿀 수도 있고, 또는 생활의 습관으로 우리 몸의 구조적인 것을 바꿀 수도 있고, 조건 하나의 변수를 주는 순간에 아픔은 사라진다 이거죠. 본래 그럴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갖추고 있다. 그죠? 그게 법신입니다. 자유자재함. 그런데 그 자유자재함을 내가 무엇으로 규정하는 순간에 온통 괴롭지요. 바로 그와 같습니다. 도를 닦는 것, 바로 무명이 곧 불성이다. 힘듦 속에서 즐거움을 드러내는 것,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 속에서 바로 어렵지 않음, 걸림없음을 드러내는 것. 아픔을 통하여서 새로움을 드러내는 것. 새롭게 드러난 것은 항상 이전의 한계나 아픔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왜? 넓은 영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 하나 이제 부처님으로 큰 마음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스스로를 어리석다 탓하면은 안 된다. 이 몸이 참 그렇다. 이렇게 결정해서도 안 된다. 바로 부처님의 몸이 여기에 있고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는 지금 나의 문제가 있을 뿐, 그리고 부처님의 지혜가 지금 이 순간에 있는데 그것을 내가 엉뚱한 것을 고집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서 스스로의 생각이나 그리고 뭐 여러 가지를 내려놓고 새로움을 드러낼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망상을 굳이 없애려고 하지도 않고 참다움을 따로 구하려고 하지도 않는다. 이런 말을 하지요. 그렇습니다. 부처님이 보면은 망상이 바로 창의력의 원천이에요. 그죠? 진짜라고 우리가 고집하는 게 바로 나를 해치는 지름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업을 어떻게 쓸 것이냐? 항상 새롭게 쓰자. 그죠? 어제와 같이 쓰면은 오늘은 헤어날 수 없는 결과, 숙명이 되지만 새롭게 쓰면은 새로운 세상은 늘 열리는 날마다 좋은 날이 된다. 많으면 많을수록 더 새롭게 쓰는 하루, 바로 부처님의 무애 자재한 삶이고 참다운 주인의 삶입니다. 어리석음이 무명이 무명이 아니고 그 이름이 무명이고 바로 불성이듯이 헛개비 같은 이 몸이나 생각이 헛개비가 아니고 바로 영원한 진리의 몸이듯이 우리는 늘 새로움으로 불성과 법신을 드러내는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나날의 즐거운 오늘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연하게 이렇게 진행되는 게 가끔 이렇게 말썽을 피웁니다. 그런데 엄밀히는 말썽을 피운 게 아니죠. 뭔가의 하나 과정상의 실수가 있었던 거죠. 그죠? 그렇습니다. 이 중간중간 이 기계도 변화하고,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그렇고, 물리적인 환경도 그렇고, 세세한 변화를 놓치지 못했던, 놓쳤던 그런 잘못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것을 고치면 됩니다. 와, 나는 왜 이렇게 한심할까? 그 생각을 갖고 있으면 한심합니다. 그죠? 아, 그렇네. 내가 택한 실수는 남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다 이런 통과의례를 통하여서 당연한 줄 알았던 거에 속에 숨어있는 이런 면이 있었구나. 새로움을 발견해내는 그런 즐거움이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도 더 새로운 나날, 새로워서 즐거운, 자제하여서 내려놓아서 새로움이 드러나는 기쁨 가득한, 공덕 가득한 오늘을 축원합니다. 매끄럽지 못한 진행에 대해서 거듭 사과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